차 한 대 더.
얘 다 차 타고 어디 가냐? 마실 가나? 차 엄청 많이 가.
어.
자기장 아래쪽인데 왜 이렇게 차가 어디로 가냐?
아, 밀배 갈 수도 있다. 차 타고.
역시 아파트는 안 좋다.
야, 학교에 에이알 하나 없어.
아, 이거. 터는 게 귀찮아, 아파트는.
아니, 에이알 하나 없다고 지금.
에이, 없어? 좆된 거지, 그러면.
아직 샷건도 없어요.
난 다 먹었는데.
음, 진영이를 죽이면 되겠다.
아, 네.
다 털었어. 아파트로 가겠어, 나는. 절반 털고 와.
아.
시간 없어. 떨어져서 빨리 빨리 가야지.
차 있네? 케이득 차구함.
위에 거 두 개는 털었다.
제일 큰 거?
응응.
와, 에이케이, 에이케이 탄창 개 많네.
후라이팬이랑 이랩 뚝배기.
어, 또 빼? 그래도. 아, 또 빼 먹을까? 유엠피 먹을까?
또 빼먹어야지. 에이알 있잖아 너.
어, 아, 근데 나 이거 못 쓰겠어. 아,
야, 샷건을 연습해야지. 샷건은 필수인데.
못 쓰겠어.
칠 탄 필요 없지?
야스.
일단 어, 필요 없어.
야, 아직 에이알이 없다. 어떻게 된 거야? 샷건도 없다.
음, 삼렙 가방.
내가 가진 건 스크스가 전부요.
엠비에서 먹어야지.
오에스알 소음기? 이거 카고팔만 나오면 끝인데. 차 위치 찍어놔야겠다. 차가 여기.
창호, 첫 번째 거 털었네.
어?
응.
에이스, 오, 예스. 사이가? 아니야. 사이가보다는 떡배지.
내 떡배 있어, 진영 거기?
나 떡배 먹었어. 어, 없어요.
가야지.
더, 더 없어.
사이가 있지, 그러면.
어.
사이가 보러 가야겠다.
어, 여기 엠십육 있어. 엠십육 먹을 사람.
어, 나, 나, 나. 아무것도 없어.
구십 발 있어, 구십 발. 다, 여기 다 떠, 떠놨다.
자,
이 층이야, 이 층.
별거 아니야?
어, 별관 이 층.
사이가도?
사이가 또.
이거 노보 엔딩이겠는데?
어, 노보 쪽에 있- 미니 쓸 사람 이제 미니.
미니 단발로는 좋아. 탄속이 빨라서.
내가 미니 써볼게. 아니야, 미니, 미니 아예 안 먹어.
미니 별관 앞. <laughs>
생각해보니까 걔 파츠가 없어.
그러네.
걔 에스알 파츠 아니야? 아, 유엠피인가?
맞아.
에스엠지?
아니야, 아니야.
에스엠지, 에스엠지.
아니야. 에, 에스엔지 파츠라고?
응,
미니가?
어.
응.
그래?
진영이가 하는 게임 배그 맞아?
<laughs> 아, 미니를 써보질 않아.
배틀로얄 아니야?
미니를 써보질 않아. 연료가 있는데 연료를 못 먹었어, 저거. 별관에 연, 별관에 연료였거든, 이 층에.
진영 어디다 아, 여기 있다.
여- 연료도 먹어, 연료도. 누가 여기 털었는데 안 먹고 왔어, 구상을. 원래도?
아,
자기장 출발했네.
어, 갈 준비해. 아파트 안 턴 데 없지?
응. 내가 지금 들어간 마- 아파트가 마지막이야. 뭐야?
나야, 나야, 내.
관우 근데 왜 반피야?
나 스- 스피드 파밍 하려고 다 떨어졌어.
내가 샀어.
흠.
<laughs> 난, 야, 대탄으로 대탄, 대탄?
미안, 나 엠십육이랑 지금 사이가인데 파츠가 하나도 없어. 둘 다.
파츠? 헐.
도트가 아예 없어.
차소리.
나, 나, 나.
차소리.
어, 여기 하나씩 많던 것 같은데? 여기 안 털었네. 뭐야, 문은, 문, 문은 이렇게 열려있네? 아, 열려있네. 연료통 먹을 수 있는 사람.
먹어 먹어 먹어. 나
먹어놨어. 앵글 손잡이나 뭐 수손잡이 필요하냐?
그것 좀 줘봐. 도트.
구나. 도트? 또
도트 여기 있다.
도트 없어? 어디 남는 거?
홀로그램.
먹어줘 먹어줘.
여기 입구에. 나 이육오야, 이육오.
삼 땡 사.
이둘, 이영둘.
두 개 진통제. 여기도 두 개.
난 끝.
드링크 하나.
자, 아, 홀로그램 어딨다고?
니, 니 방 앞에.
홀로그램 먹어.
어디로 가야 되나?
잠깐만. 방이 어디야? 여기
통곡 할래?
여기 밑으로 가야 돼.
여기 여기.
어, 일단 가긴 가야 되는데, 통곡으로.
통곡 할래?
아, 야, 좆됐는데, 이거.
통곡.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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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통곡, 야, 우리, 야, 아, 장호야, 우리가 통곡을 당할 것 같은데?
정말 레드 도트 버린 거지?
<laughs> 우리가 통곡을 당할 것 같은데?
이길 수 있어.
이 새끼들 여기, 이 새끼들 여기 있을 거 아니야, 노, 노랑이. 아, 진짜 배율이 없어가지고. 아.
야, 너 떡, 떡배 파츠 다 있어?
나 있음 네 배.
어?
떡배 파츠는 다 있어?
어, 다 있어.
나 초크 있어. 초크만 있으면 돼, 떡배는. 오!
네 배 있으면 여기로 갈까?
야, 공격 버튼 휠로 하잖아. 그러면 속도 존나 빨라. 쏘는 속도.
하나도 안 맞추겠다는 거네?
에임을 못 맞추지, 그러면. 에임 조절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개 빨라. 아니, 떡배 같은 거 있잖아. 그 다음에 저, 저, 엠십육 점 사놓고 휠 돌리잖아? 그러면 따발대, 해봐. 따발, 따발대. 따라랑 막 나, 막 나가. 사기야, 사기.
저, 너 앞에 있으니까 해볼게.
방송 보니까 엠십육 연발로 쏘던데? 개잘 쏘던데?
너 앞에 있다. 잠깐만. 백오십 방향.
응?
백오십 방향 있어. 도로에. 이제, 이제 보일 거야.
진짜
보이지?
저 있다, 저 있다.
있어?
어.
있잖아, 있잖아.
아.
아, 뭐야. 왜 준영아 머리 갑자기 내리면 어떡해?
어, 어, 야, 야, 야. 어, 씨발.
아, 멍청한 놈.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십오 반이야, 십오 반이야, 십오 반이야. 하, 십오 반, 십오 반.
아, 두 대. 기절.
한 명 차, 야, 한 명, 한 명 차 타고 내, 내,
하나 기절.
아, 니가 낯, 낯선, 낯선 거구나.
둘 기절인데 일단.
어쩐지 존나 잘 쏘더라, 씨발. <laughs>
아니, 나 앞에 뒤에서 통통통통 소리 나는데 갑자기 내밀어.
저 나무 있는데 기절이야. 나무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막아줄게.
아, 하면 더 있을 거 아니야. 아, 저 빼끔했다. 방금 빼끔했다.
어디?
삼백사십오. 삼백사십오 나무.
오케이 오케이. 멀어?
N방향. 아니, 백오십 미터 전방.
핑점.
N방, 여기서 정확히 N방향. 정확히 N방향.
아, 저 밑, 아, 좀 차도 쪽에 가까운
정확히 N방향.
어, 두꺼운, 어, 두꺼운 나무
거.
어어어어.
말하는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차, 차 소리. 버기. 온다, 앞에, 앞에, 앞에. 이거 죽이자. 저기 앞에 있다. 지나간다.
쏴?
쏘자. 아!
아, 왜, 야. <laughs>
<laughs>
나 쏘고 있었다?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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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킬.
지- 바로 킬.
제가 친구인가 보네.
내가, 제, 내가 버기 탈러 갈게.
야, 여기 그거 있어.
너가 그 나무 가.
야, 오탄 스카 있다, 스카. 나 스카 먹을래.
너 뭔데?
나 지금 에이케이 존나 씨발 족같아.
<laughs> 지정이는 어, 샷건도 싫고, <laughs> 에이케이도 싫고.
<laughs>
하나 더, 이백오십오 언덕 아래 차 있다.
응, 가고 있어라.
오케이, 사배 먹었다.
나도.
오케이, 나이스 스카.
아싸, 얘는 군용조끼. 어, 얘도 스카다.
오. 스카지. 나 스카 있으면 무적이다. 짠.
대탄 필요한 사람?
나 이거 먹었어.
앞에 달린 게 없네, 얘가.
어.
오탄 왜 이렇게 없어, 얘.
소용.
나 오탄 오십 발이 최고야.
내가 줄게. 이백, 이백사십오 발 있어.
나도 오탄 좀 줘. 밖에 세 개 다 터졌네, 이거.
탄? 아, 씨발. 너 오탄 사십 발씩 줄게. 사십 발씩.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칠십 발 있어.
안 돼! 안 돼! 개새끼야!
<laughs>
<laughs> 사십 발씩.
야, 손은 눈보다 빠르다. 모르냐?
그럼, <laughs> 존나 빠르네. 야, 백 발 떠갔지?
어.
미친, 씨.
아니, 육십 발.
자, 야. 아니, 그래. 개새끼야, 지금 백 발이다, 미친놈아.
떨고 놨잖아, 여기 뒤에.
우리, 씨발.
예. <laughs> 존나.
가나, 일로와, 가나, 일로와.
나 이제 백십 발 됐다.
아, 씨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둘둘
뭐야, 이거.
진영이가 백사십 발 있네.
사야, 둘둘 사. 가야 돼. 다리 건너야 돼, 일단. 여기 집 먹자, 가서.
나도 사배를 먹었다.
다리 건넌다, 그냥. 통과해서.
야, 아니면 여기, 가, 장우야. 여기 노란핑에 있다가 자기장 같이 갈래?
보트가 있어야지, 근데. 보트 한번 볼래? 있는지?
보자. 있을 수도 있어, 있을 수도 있어.
아, 진짜 콩고기단에 너무. 아, 여기 집 조심해라. 있을 수도 있다, 여기. 있다. 왼, 어, 왼쪽 사람.
저 오른쪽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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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그럼 정면. 백오, 백오 방향, 백이십 방향 차.
차?
백이십 방향 차.
어디?
보트 없지, 보트.
백오, 백오 번이야. 얘들 보트 타려고 그래. 탔다, 보트 탔다.
탔네, 탔네.
에이, 어쩔 수 없다. 보트가 없어, 이제 더, 더 이상.
쏜다, 씨발, 쏜다. 송구다리, 송구다리.
내가 봤을 때 보트에서 쏜 거 같은데?
어, 보트.
이거 기름도 없는데?
기름 있어, 나 기름 있어.
기름 넣어, 기름 넣어. 그냥 그냥 부스터 써. 다 아예 건너자.
Let's go.
진혁아 이 번에 앉지 말고 뒤로 와.
사 번, 사 번에.
어, 아, 오, 가운데로 와. 오른쪽은 거의 맞기 쉬우니까 그냥 가운데로. 어.
야, 저 우측에 차. 저기 사람 있어, 사람. 싸울래?
알아, 알아, 알아.
쏜다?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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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어딘지 못 봤어 나 근데.
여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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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노란 차? 다시야?
어, 아니, 아니, 아니.
야, 우리 왼쪽, 왼쪽, 진혁 왼쪽. 담벼락, 담벼락, 담벼락. 왼쪽 담벼락. 나온다, 나온다. 담벼락 앞에 있다. Nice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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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저 집에 들어갔다, 빨간 집.
어, 누가 쏜다. 진야 지켜줘.
움직인다, 차.
구상 먹을게.
저 해우소 옆에. 오, 아파, 아파, 안 돼! 유엠피 헤드샷 맞았어. 기다려, 차 뒤로 갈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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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차가 터지면 안 돼. 차가 터지면 안 돼.
아직, 아직, 아직 또 연기 안 나, 여기 연기 안 나, 연기 안 나.
차가 터지면.
야, 나 논밭에서도 소리 났는데?
그니까.
어어어. 저기, 저기 있잖아. 저기, 움 봐. 움, 움 있잖아, 움. 너 오토바이 옆에 움. 저기 있다. 움에 있다, 움. 야, 이거 그냥 빠지자, 장우야.
아니, 어차피 자기장 아니야, 지금 여기.
내 옆에 사운드. 내 옆에, 내 옆에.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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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다리, 다리, 다리. 언더, 언더. 나이스.
오오오.
살려줘. 여기 파이면 안 보여, 안 보여, 여기 안 보여.
진영아, 일로 와야 돼, 일로 와야 돼, 진영아. 여기 언덕 바로 내려가면 있거든? 이백팔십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어. 온다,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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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아, 씨발. 여기가 나 안 보인다, 나 안 보인다.
관호 바로 앞에 온다, 바로 앞에 온다, 관호. 바로 앞에 왔다. 아, 나.
진짜 못 가겠다. 나 지금 못 간다.
아, 어, 어. 한 명 나, 나한테 와줘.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나한테 와줘. 한 명 나한테 와줘. 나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씨발.
차 옆으로 가봐. 차 옆으로 가봐, 진영.
아, 아, 너무 늦었어, 환우야.
아,
야, 왼쪽 오다. 환우야. 창호 왔어. 환우야, 왼쪽에.
내 시체 앞에, 내 시체 바로 앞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아, 아, 짜증나네.
앞에 왼쪽 왔다, 장호야.
어, 왼쪽 왔어. 두 명이야, 둘, 둘, 둘이야, 둘.
쏜다?
쏴, 쏴, 쏴도 돼, 쏴도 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앞에 하나 더 있어, 앞에 하나 더 있어, 바로 앞에.
어, 하나 더.
좌우로 오른쪽 두면 되겠다.
이
화면 왼쪽 방.
어, 이거 같이 돌자.
오른쪽에도 있어, 차가 한 명, 한 명이 있어.
이게 왼쪽이 언덕에서 올라오면 답이 없는데? 차, 폭탄! 나 땡길게, 장호 쪽으로. 형, 집 먹자.
아니야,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이거.
장, 한 명 왼쪽 방.
들어와, 장호 들어와, 들어와.
담벼락에 있다, 담벼락에.
왔어, 왔어, 왔어.
저 차에 있어, 차 앞에 있어, 차 앞에.
아, 이거 집, 담벼락, 담벼락이다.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고, 아, 왼쪽으로. 아, 너무, 야, 이게 너무 탔다.
자리가 언덕이라 우리가 불리했어.